뭐 이기고 그런 건 없어요. 아니 경쟁이 아니라 뭐 아니 시청자분들 국민들께 웃음 주는 뭐 일에 있어서 어떤 게 뭐 어떻다고 생각합니까?
네네. 네.
더 재미있고 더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우리는 이제 히든 카드가 있기 때문에 종현 군과 홍기 군이 있으니까 종현 군은 되게 자신감 있게 비 오는 날 새벽 4시 47분 때인가 그때 얘기했을 거예요.
네.
이게 안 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라고 할 정도로의 자신감.
어.
지금 자기가 물 들어왔을 때 과감하게 외치는 그런 것들.
어허.
그래서 종현아 아직까지 네가 책임질 나이는 아닐 테고 많이 좀 팀의 리더로서
그럴 필요
네.
그런 얘기 쉽게 나오지 않을 텐데 왜 이런 얘기를 했냐라고 했을 때도 형 느낌이 옵니다.
없는데 예.
이거는
어.
자기만 믿으라고 했어요.
100%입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다는 말씀을
예. 감사드립니다, 종현 씨.
네.
진짜로요. 예.
제작진 jtbc 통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종현 씨.
네. 아유, 김종현 씨 한 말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내가
좀 해주세요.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종현 씨 얘기 좀 해주세요. 예.
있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게 이상한 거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했는데 어떤가요?
네, 네, <laughs> 아니요, 제가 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어렵네요. 아유, 네, 열심히 해서, 네, 꼭, 네, 형의 말씀이 진심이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사실이었군요.